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고 계신 기업인 여러분, 최근 대통령과 10대 그룹 회장단 간담회에서 대통령께서는 5극 3특 체제로 지방의 새로운 중심축을 만들고 집중 투자할 테니 기업도 보조를 맞춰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국내 10대 그룹을 포함한 재계가 향후 5년간 300조 원 규모의 지방투자라는 구체적인 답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수도권 일극 체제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기업인들의 깊은 고민의 산물이자 지방을 살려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겠다는 기업인들의 담대한 결단입니다. 저는 대통령께서의 메시지와 기업인들의 결심을 보며 이제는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를 국가 차원에서 함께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방향 중 하나는 국가 균형 발전과 기업의 투자 효율성을 모두 챙길 수 있도록 전력, 용수, 산업 기반이 이미 갖춰진 준비된 지방에 새로 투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 오늘 저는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국가 균형 발전, 산업 안보 강화를 동시에 실현하기 위한 방안으로 반도체 팹 구미 투자의 요청을 기업인 여러분께 직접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북 구미는 전력, 용수, 산업 기반이 이미 갖춰져 있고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뿌리이자 지금도 살아있는 산업 현장으로 반도체 팹 투자에 있어 최적지라 확신합니다. 최근 정부와 산업계 안팎에서는 수도권 중심 반도체 클러스터에 대해 에너지, 용수 등 국가 균형 발전 측면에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필요 전력의 대부분을 외부 지역에 의존해야 하고 용수 공급을 위해 한강수계와 식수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상황에서 어쩌면 당연한 귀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국 사례를 봐도 반도체 인프라를 지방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낯선 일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까운 대만과 일본만 보더라도 지정학적 리스크와 공급망 안정 등을 위해 반도체 단지의 지역 분산 전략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반도체 산업은 속도와 규모뿐만 아니라 안정성과 분산 전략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경북 구미는 이 검증된 반도체 거점입니다. 먼저 경상북도 구미시는 1970년대 한국전자, 금성 반도체 등이 들어선 대한민국 전자 반도체 산업의 태동지입니다. 1990년대는 양산체계를 확립하고 현재는 SK실트론, LG 이노텍, 원익 QNC 등을 비롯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소부장 기업 340여 회사가 모여 반도체 초격차 기술을 확보한 도시로 발전했습니다. 이렇듯 경상북도 구미는 1969년 구미 국가산업단지 조성 이후 대한민국 산업화의 최전선에서 국가 주력산업을 이끌어온 역사와 상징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구미시는 반도체 팹 3대 요건인 전력, 용수, 부지를 모두 갖춘 도시입니다. 우선 경상북도는 전국 최고 수준의 전력 자립도를 보유한 지역입니다. 전력 자립도 228%로 전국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연간 전력 생산량도 전국 2위 수준입니다. 여유 전력만 해도 연간 5만 6천 기가와트시에 달하며 여러 기의 대규모 반도체 팹을 추가로 운영하더라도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또한 구미는 풍부한 낙동강 수계를 기반으로 공업용수는 전체 공급량 대비 69%가 사용 가능하고 폐수 처리 시설 역시 충분한 여유가 있어 새로운 반도체 생산 시설을 수행하기에 충분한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즉시 공급 가능한 약 200만 평 부지가 향후 조성되는 대구 경북 신공항 10km 내에 위치하고 있어 매우 훌륭한 접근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경북 구미는 반도체 소재 부품 산업과 방산산업이 모여있는 지역으로 인프라 연계를 통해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지방 거점이 될 수 있는 충분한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구미는 새로 준비하는 도시가 아니라 언제든지 반도체 기업이 몸만 오면 되는 준비된 도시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고 계신 기업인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반도체 초격차 확보를 통한 국가 경쟁력 제고, 에너지 구조 전환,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시대적 과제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구미시에 반도체 팹을 짓는 것은 이 모든 국가적 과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실행 가능한 선택입니다. 기업은 투자 결단만 내려주십시오. 경상북도와 구미시는 입지, 전력, 용수, 인허가, 인력까지 기업이 투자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행정과 재정을 총동원해 책임있게 뒷받침하겠습니다. 기업의 담대한 반도체 투자 결단이 균형 발전은 물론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미래 경쟁력을 지키는 훌륭한 선택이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울러 경상북도는 기업이 즉시 입주할 수 있는 준비된 국가 3단지가 마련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포항 블루베리 국가산업단지는 약 184만 평 규모의 대형 국가산업단지로 2차 전지와 수소연료전지, 첨단 신소재, AI 산업을 아우르는 대한민국 미래 제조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약 49만 평은 전력 용수 등 기반 인프라가 이미 구축된 즉시 입주 가능한 부지입니다. 또한 영주 첨단 베어링 국가산업단지는 약 21만 평 규모의 부지 공급이 가능한 소재 부품 산업, 특히 국가산업단지입니다. 베어링 중심의 전후방 산업과 기계 경량 소재 기업들이 모이는 전문성 높은 베어링 경량 소재 클러스터로 조성되고 있으며 수도권 대비 경쟁력 있는 분양가를 통해 기업의 초기 투자 부담을 크게 낮췄습니다. 이러한 여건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핵심 거점으로 구미를, 그리고 미래 제조 산업의 확장 거점으로는 포항과 영주를 함께 진지하게 검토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구미시장도 함께 하셨는데 구미시장께서 몇 말씀 드리고 준비된 질문이 있으면 답변을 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기자 브리핑을 가져서 도가 주도적으로 구미와 함께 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에 전적으로 100% 공감합니다. 기자회견 내용은. 보완해서 드릴 말씀은 저희들이 구미시에서 드린 예상 질문 그 자료가 있습니다. 배포해 드린 자료. 먼저 짧게만 말씀드리고 저는 그만두겠습니다. 언론을 통해 알려진 우리 이재명 정부의 균형발전 정책, 반도체 정책에 적극 공감을 합니다. 첨단 산업에 필요한 막대한 전력 마련 비용과 용수 공급, 또 국가 안보 차원에서 정부의 고민 흔적을 엿볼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밑에 참고해 주시고요. 구미는 반도체 소재 부품 특화단지, 또 남부권 반도체 벨트 이런 지정을 통해서 R&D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반도체 팹이라는 것이 산업 집적뿐만 아니라 국가 안보와 같이 연결해서 판단을 해야 될 시점에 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쭉 넘겨서 지금 이제 부연을 좀 설명을 드리면 SK 하이닉스가 19년도에 그 용인으로 갔습니다. 그때도 정부에서는 수도권 규제 총량을 풀어가지고 규제 완화해가지고 입지했고요. 2013년에 SK 하이닉스가 이천에 갈 때도 물환경 보전법에 그 규제를 완화해가지고 입지를 했습니다.
이런 사례는 수도권 규제를 완화하니까 수도권에 가는 거지, 수도권 그렇지 않았다면 그 기업들이 당연히 구미에 왔어야 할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정부에서 수도권 규제와 또 국가 전체 발전, 또 반도체 산업의 발전 전체를 잘 판단해 가지고 지방에도 충분한 경쟁력이 있는 구미를 선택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 정도 말씀드리고, 예, 뜻을 다 같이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난번에도 그 SK 하이닉스 구미 유치한다 하다가 용인으로 가버렸는데 이런 부분에 대한 걸 갖다가 용인에서 클러스터에 특화하는 부분이 이전 됐을 때 어떤 정책을 하겠다. 안 됐을 때 구미는 앞으로 뭐 반도체 분야가 여러 개니까 그중에 우리는 기존적으로 하던 부분과 함께 특화된 부분을 해가지고 용인이나 수원에서 삼성전자 산업을 우리가 하겠다라든지 그런 미래 전략을 갖고 가셔야지 단순하게 이게 뭐 갔는 용인으로 갔는데 이전하기도 어렵는데 그건 이전하는 좀 그렇고 이전되면 더 좋은 건데 안 됐을 때라도 구미는 용인하고 다르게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반도체 특구를 만들어 나가겠다 하는 거기에 대한 어떤 미래 전략을 갖고 계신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는 용인의 SK하이닉스가 지금 착공이 됐어요. 윤석열 정부 들었을 때는 아직까지 착공 안 했었습니다. 그때 제가 당선인 시절에 윤 대통령 이야기해서 그 윤 당선인이 SK하이닉스의 회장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태원 회장한테 이야기하니까 땅도 못 샀잖아요. 그 우리 구미 이철우 도지사가 좀 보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니까 죄송하지만은 땅은 지금 한 3분의 2 정도 구입됐고 나머지도 계약 중에 있다. 이래 이야기하면서 다른 걸 투자하겠다. 이래서 SK 실트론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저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현재 착공해서 시작되는 걸 오라. 뭐 할 수 없으면 도저히 물도 부족하고 전기도 부족하고 땅도 못 사겠다. 삼성은 아직 땅 사는 중이거든요. 그러면은 하다가 못하겠다 하면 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러나 재투자, 다른 투자를 할 때 그때 우리가 오고, 또 삼성이나 SK가 미국의 큰 회사하고 또 뭐 다른 계약을 맺어가 용량이 넘친다. 우리가 더 해야 된다. 그때 우리한테 오라, 이런 이야기지. 그거 있는 걸 뺏어 올라가는 싸움 붙이는 이런 건 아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구미시장도 똑같은 이야기일 거예요. 저하고 뭐 이야기를 안 해도 똑같은 이야기니까 그 써놨는 것도 용인에 있는 거를 뜯어서 오라. 기계 놔놨는 걸 뜯어서 오라 이런 것도 아니고, 용인에 지금 하고 있는 게 힘이 붙이면 다 땅 못 사고, 또 지금 땅을 샀더라도 물이 부족하고 전기 부족해서 당장 가동이 안 되면 그 땅은 우리한테 충분히 있으니까 당장 여기서 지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다. 그걸 이해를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가 용인에 있는 것을 뭐 이전하는 게 아니고 말씀처럼 지사님 말씀처럼 하다가 안 되면 구미도 충분히 좋은 입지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고, 또 어떠한 산업을 반도체를 산업을 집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국가적으로 경쟁력이 지속하겠느냐, 뭐 단순히 나눠먹자, 우리 자료에도 그거 있는데 나눠먹자, 무슨 그냥 분산 뺏어달라 그게 아니고 국가 경쟁력이 지속하겠느냐, 이것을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된다. 모든 90%의 전기가, 전국에 있는 전기가 용인과 수도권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까 지사님 말씀하셨지만 경북의 전기가 지금 5만 6천 킬로와트 H가 지금 수도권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가고 있는 거의 일부라도 우리 도내에 쓸 수 있는 제조업이라든지 반도체 팹이 들어오면 국가적으로 경쟁력이 더 올라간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은 국가 전체의 경쟁력 차원에서 구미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자 하는 취지입니다. 예, 그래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일 예정된 첫 번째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